네, 안녕하세요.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일팔칠사이공, 코드번호 일팔칠사이공 제노포커스, 어, 바로 제노포커스라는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은 어, 이천 년에 설립이 되었고 미생물 대사를 이용한 산업용 특수효소 개발 생산 전문 기업이라고 하네요. 이천십오 년에 기술성 평가 특례를 통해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고, 효소 개량에 효과적으로 적용되는 미생물 디스플레이 기술, 대량 생산 가능한 분비 발현 기술 등의 플랫폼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고요. 주요 제품으로는 면역 증강 물질 지오에스 제조에 쓰이는 락타제, 그리고 반도체나 섬유 세척 및 표백에 사용되는 과산화수소를 친환경으로 분해하는 카탈라제 등이 있다라고 합니다. 뭐 현재 시점에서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개발, 연구 개발비 부담으로 영업이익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과정에서 최근에 좀 단기적인 급등세를 형성해 주었는데, 사실상 최근에 단기적인 급등세를 형성해 주기 전까지는 뭐 그렇게까지 크게 이 종목에 대한 움직임이 기대가 된다거나 하는 종목은 사실상 아니었습니다. 즉 불과 팔월 이십오일 사일까지만 하더라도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삼월 달에서 가격권이 뭐 물론 올라오기는 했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좀 조정권에 좀 상당히 오랜 시간 갇혀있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었습니다. 뭐 일단은 그 과정에서 조금 부각된 이슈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살펴보게 되면은, 역시나 이천 년 사월 일일 창업 이후에 맞춤 효소 개발 및 생산을 위한 핵심 기술인 미생물 디스플레이 기술 분비 발현으로 인해 가지고 현재 시점에서 산업용 효소, 식품 가공용 효소, 동물 사료용 효소, 생물 소재 등 산업용 맞춤 효소를 개발해서 생산 중에 있었고, 그 부분들이 살짝 부각이 되면서 고개를 좀 들어 주었었는데, 사실상 그렇게까지 크게 어, 상승폭을 형성해 줄 만큼 기대감이 있었던 부분들은 아니라고 판단이 듭니다. 하지만은 이제 팔월 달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좀 단기적으로 상승폭이 형성이 되었었고, 뭐 그 과정에서 지금 뭐 코로나십구 진단키트용 특수 효소를 개발을 한다라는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되면서 어 지금 어 투자 유치도 받았었고, 전체적으로는 뭐 코로나십구 분자 진단에 사용되는 필수 효소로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프로텐, 프로테이나제 K 생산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힌 적이 있는데, 프로테이나제 K는 코로나십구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진단 키트와 핵산 추출 키트에 사용되는 특수 효소로 국내 진단 키트 업체들은 전량 수입에 사용을 해왔다고 하는데, 스위스 기업인 로슈 등 몇 개 업체만 생산을 하고 있는데, 이게 킬로그램당 일억 원이 넘는 고가의 가격 과물량 제한 등 문제로 국산화 요구가 높아지고 있어서 물량 제한 등의 문제가 국산화 요구가 높아지는 가운데 바로 이 기업 제노포커스가 그 효소를 개발을 했다라고 밝히게 되면서 사실 지금 상당히 큰 상승폭을 연출해 주었다라는 점입니다. 즉 국산화 성공 소식, 이게 좀, 어, 부각이 되면서 단기적으로 급등화가 형성이 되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었고, 뭐 지금 시점에서는 불과 일 주, 이 주일 전만 하더라도 육천 원, 칠천 원대 있었던 종목이 백 퍼센트가 넘게 올라가면서 만 육천삼백 원까지 올라가게 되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다라는 점이죠. 자, 그런데 현재 시점에서 이제 우리가 추가적으로 체크해 볼 부분들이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은, 일단은 계속해서 상한가를 가면서 이십팔 일 날 상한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만은 아쉽게 일단은 그 다음 거래일 날 눌렸다라는 부분입니다. 눌렸다라는 부분들이고, 현재 시점에서는 눌린 가운데 일단은 큰 흐름 없이 박스권의 움직임을 연출해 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이라든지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대응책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군들 내 포트에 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새롭게, 어, 종목 추천 사인 드리도록 할 테니까 삼 일간 무료 체험 기회 한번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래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어, 제가 꼭 좋은 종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엇보다 이 박스권에 갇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이 박스권을 올라타든지 이탈하는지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모습이 형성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더 큰 그림으로 보게 된다라면은 분차트 상에서는 일단은 박스권의 움직임이 형성되고 있지만은 이 구간대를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사실상 단기적으로 변동폭도 분명히 우리가 체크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즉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십 퍼센트의 변동성을 얼마든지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역시나 조금 단기적인 관점으로도 체크해 볼 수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